똑똑! 이건 뭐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상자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어? 상자 안엔 뭐가 있을까? 어? 부릉부릉 자동차! 띠띠빵빵! 부릉부릉! 내가 좋아하는 거네.
그래, 부릉부릉 자동차구나.
부릉부릉 자동차! <laughs> 어라? 어디서 빵빵 소리가 났어.
준호가 아빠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때 밖에서 부릉부릉 빵빵.
어? 아빠 차가 왔나봐. <laughs> 어, 아니네. 삐뽀 삐뽀. 우리 동네 지키는 경찰차였구나.
준호가 그림책을 보는데 또 자동차 소리가 부릉 부르르릉.
이번에는 아빠 차일 거야.
준호는 현관으로 쪼르르.
어라? 엥, 엥, 불을 끄는 소방차잖아.
준호는 아빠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때 빵빵 반가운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 이번엔 정말 아빠 자동차다. <laughs>
우리 준호 아빠 많이 기다렸구나.
네!
준호는 아빠 자동차를 타고 부릉부릉 빵빵 동네 한 바퀴를 돌아요. 오늘 자동차랑 함께 정말 재밌었지?
네!
어? 저기 자동차가 부릉부릉 지나가고 있네?
저건 윙윙 경찰차야.
아주 잘하는구나. 그럼 삐뽀 삐뽀 빨간 차는?
그건 삐뽀 삐뽀 소방차.
그럼 이 차는?
부릉부릉 우리 아빠 차. 알루는 버스 타고 시장에 가요.
큰일 났어요. 불이 났어요. 앵앵 소방차 출동. 괜찮아요. 걱정 말아요. 힘센 소방차가 있잖아요. 부릉부릉 앵 힘차게 출발. 큰일 났어요. 도와주세요. 삐뽀 삐뽀 경찰차 출동. 괜찮아요. 걱정 말아요. 씩씩한 경찰차가 있잖아요. 부릉부릉 삐뽀 삐뽀 힘차게 출발.